이런 이제 다양한 증상을 치료하는 약이 어, 마땅한 게 없다는 얘기죠. 병원에 가도 특별한 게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가 예, 끝날 것 같으면서도 예, 계속 또 확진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신 이후에 아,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특히 이제 젊은 사람들보다는 아, 좀 나이가 있으신 예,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음, 코로나 백신 이후에 그 부작용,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시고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이후에, 확진 이후에 그 롱코비드라고 하죠. 여러 가지 이제 후유증으로 인해서 그 회복이 완전히 안 돼서 생활하시면서 굉장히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 약도 없어요. 그렇죠? 뭐 기침을 하면 기침약 처방을 받아서 드시는 방법밖에 없고, 또 뭐 어지럽다 그러면은 이제 어지럼증 약이 나오고요. 소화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소화제가 나오기도 하죠. 증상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굉장히 피곤하신 분들, 음, 무기력증에 빠지시는 분들도 있고요. 기관지 쪽에 어떤 호흡기 질환들, 그러니까 기침, 마른 기침 같은 증상도 많이 나타나시고, 또 입이 많이 마릅니다. 그리고 불면증에 시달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기력이 없죠. 특히 이제 하체 쪽에, 하체 쪽에 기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또는 몇 가지만 예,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이제 다양한 증상을 치료하는 약이 어, 마땅한 게 없다는 얘기죠. 병원에 가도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액 맞는 정도? 그쵸? 예, 그러니까 피곤하고 하니까 수액 좀 맞고 가세요. 수액 맞고, 아, 뭐 조금 좋아지는 것 같지만 여전히, 예, 그쵸. 그 저희 뭐 부모님, 뭐 친구분들, 지인분들, 이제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어, 좀 뭐 좋은 거 없느냐, 어? 좀 나 증상이 이렇게 너무 오래 가는데, 어, 심각한데 뭐 회복될 수 있게 좀 도와줄 수 있는 게 뭐 없느냐라고 물어보시면, 어, 제가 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 약이라고 해야 되나? 영양제는 바로 이제 침향이 들어가 있는, 침향이 들어가 있는 영양제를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침향은 이제 침향나무 그 상처가 나면은 거기에 이제 그 수지나 진액이 오랫동안 뭐 수백 년, 수천 년 모였다가 굳어져서 생긴 그 원료를 이제 침향이라고 하는데, 이게 요즘 뭐 피로회복제나 이런 이제 한방 영양제에 많이 좀 들어가는 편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왜 이 침향을 이 코로나, 그러니까 롱코비드, 롱코비드 이후에 여러 가지 어 증상을 좀 개선 해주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하다, 그래서 좀 추천을 어, 해준다 얘기를 드리냐면은, 음, 침향 자체가 앞서 말씀드린 이제 롱코비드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좀 회복시켜 줄 수 있는데 어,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들, 뭐 입마름, 기침, 불면, 그쵸? 뭐 피로함, 뭐 하지불안, 뭐 여러 가지 그런 소화불량, 그러니까 이런 증상들이 그러니까 현대의학으로 설명을 하자면 약간의 교감신경 항진증 같은 그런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신경계에 있어서 이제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렇게 나눠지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밸런스가 잘 맞아야, 균형이 잘 맞아야지 우리가 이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데, 이게 깨지면, 어, 깨지면 다양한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롱코비드의 그런 증상들은 교감신경이 좀 항진돼 있는 그런 증상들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거나 백신 이후에 어떤 딱 증상이 나타난다기보다는 몸의 어떤 전반적인 밸런스와 이제 균형이 깨짐으로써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다양한 어떤 신체의 어떤 변화들이 한쪽에 치우치는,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항진돼 있는 쪽으로 변화했다라고 우리가 어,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침향을 음, 좀 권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침향이 롱코비드의 어떤 치료제로서 뭐 승인을 <laughs> 받았거나 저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그런 건 절대 아니지만 롱코비드 이후에 나타난 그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한꺼번에 좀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깨진 밸런스를 좀 맞추는, 예, 균형을 맞출 수 있는데 침향이 어, 적당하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침향의 효능들이 있습니다. 그런 효능들, 스트레스 완화, 진정 효과, 교감신경 항진되어 있는 거를 좀 이렇게 눌러주는 그런 효과들. 그래서 이제 피로회복이나 불면이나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인한 여러 가지 증상들의 침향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어 왔고 또 잘 맞습니다. 자, 그런데 롱코비드 이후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이런 증상들과 비슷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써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침향을 먹는다고 해서 롱코비드로 본인들이 이제 겪고 있는 롱코비드 그 후유증 모두 개선된다라고 제가 뭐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뭐 기존의 방법이 지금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수액 맞거나, 어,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소화 안 되면 소화제, 머리 아프면 두통약, 그렇죠? 어, 기침하면 기침약, 이런 식으로 그냥 증상에 대한 약만 처방이 나오거나 어, 제공이 되고 있지, 이걸 한 번에 몸에 어떤 그런 무너져 있는 상태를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약이 아직 없단 말이죠. 근데 제 생각에는 그런 침향이 이런 증상에 음, 잘 맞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추천을 해준다는 거죠. 기존에 뭐 없으니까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제가 이제 뭐 제안을 드리거나 추천을 한번 해줄 수 있는 거죠. 안 그러면 뭐 그 증상이 지금 몇 달째 계속 가고 있는 게 안 없어지니까, 방법이 없다고 하니까 마냥 기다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는 경우들도 물론 있지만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그 회복 능력이 약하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평생 이제 안고 살아야 되는 그런 증상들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좀, 예, 답답하고, 예? 억울하고, 예, 이런 분들께 한번 권해드리면 어, 어떨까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이라는 거죠. 저희 약국에도 이제 파는 제품 중에 이제 뭐 이런 광해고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약국에 가시거나 찾아보시면은 어, 여러 회사에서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예, 제가 제 약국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팔고 있는 제품 이제 광해고. 그래서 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드시기 편하게 포로 나와 있습니다. 음, 이제 포로 나와 있어서 쭉 짜 드시면 되겠고요. 물론 환으로 나온 제품들도 있고 다양한 형태로 이제 어, 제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선택을 하셔서 구매를 하셔서 드셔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약국에 이제 파는 제품을 하나 가져 나온 거지 저는 이 회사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제가 이 뭐 회사를, 예, 셀로맥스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의 이 제품을 특별히 뭐 광고하려고 제가 어, 갖고 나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이제 이런 제품이 있다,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저 약국에서 어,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하나 가져온 것 뿐이고요. 자, 아무튼 이 침향이라는 성분이 여러 가지 증상에 많이 사용되어 있던 좀 귀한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보니까 롱코비드 이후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 그렇죠? 뭐 마른 기침, 입마름, 불면증, 소화불량, 뭐 이런 다양한 증상들이 어, 침향으로 치료할 수 있는 침향의 효능으로서 이 증상들을 한꺼번에 어, 균형을 좀 잘 맞춰주면서 어, 해결할 수도 있겠다라는 어, 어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어, 뭐 약을 드셔보신다든지 여러 가지 뭐 노력을 해보셨겠지만 그래도 안 되시는 분들, 굉장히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시는 음, 이런 분들께 저라면, 예, 저한테 이제 문의를 하고 뭐 좋은 게 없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이런 침향이 들어있는 제품을 한번 어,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롱코비드 이후에 음, 좀 굉장히 좀 여러 가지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마땅히 지금 방법이 없으시는 분들은 이 침향이 들어가 있는 영양제를 한번 복용해 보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